열이 나면서 설사 또는 구토가 있어 병원을 찾으면 흔히 장염이라는 진단을 받는데요. 여름철 대표 질병이라고 생각했던 급성 장염이 올겨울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겨울철에는 음식물 관리에 소홀해지는 경향이 있고 추운 날씨 탓에 실내에서 생활하는 시간이 많아 환기가 잘 이뤄지지 않아 감염 확산 속도가 빨라질 위험이 있습니다. 타인에게 전염되는 바이러스성 장염의 발병 확률이 더욱 높기 때문에 집단 발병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음식 조리 과정에 더욱 신경을 써야 합니다. 많은 사람이 함께 이용하는 급식시설은 음식물 조리 취급 시 철저한 위생관리가 필요합니다. 지하수는 반드시 끓여서 사용하고 칼이나 도마, 행주도 소독해서 사용하는 것이 안전하며 사람이 많은 곳에서는 가급적 마스크를 쓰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겨울철에 장염이 유행하는 이유는 겨울철에도 여름철과 비슷하게 난방을 많이 하는 바람에 음식물이 쉬 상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집단 생활을 하기 때문에 서로 손이라든지 음식을 통해서 많이 감염을 됩니다. 그래서 겨울철 장염들의 특징이 집단 감염을 많이 하게 되고요. 이러한 원인 중에는 노로바이러스라든지 이런 바이러스 감염이 많기 때문에 충분히 익힌 음식을 드신다든지 손을 씻는 등 이런 개인 위생 같은 거를 신경 쓰셔야 됩니다.
장염이 심한 경우 굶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럴 경우 수분 섭취 부족으로 탈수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충분한 물을 섭취해 체내 수분과 영양이 떨어지지 않게 해야 합니다. 장염은 심한 경우 구토와 설사, 그리고 탈수 증상까지 일으키는 질병입니다. 겨울철에도 식중독과 장염이 일어날 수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하시고 먹거리와 개인위생에 더욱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민기자 이정현입니다.
장애인 겨울 스포츠의 대제전 제11회 전국 장애인 동계체육대회 결단식이 인천 문학경기장에서 열렸습니다. 동계체육대회는 오는 11일부터 나흘간 의정부와 강원도 일원에서 진행됩니다. 대회 종목은 빙상, 알파인 스키, 휠체어 컬링 등 5개 종목에서 전국 729명의 선수단이 참가해 1년 동안 갈고 닦은 기량을 선보입니다. 인천시는 이번 대회에서 스키와 빙상, 아이스 슬레지하키, 휠체어 컬링 등의 모두 72명의 선수단이 참가합니다. 시의 최고 성적은 3년 전이었던 제8회와 지난해 열린 제10회 대회에서 종합 2위를 기록했고, 이번 대회에서는 역대 최고인 종합 1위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종합 1위 달성에 힘을 보탤 아이스 슬레지하키에서는 인천 바로병원 팀을 창단하는 등 지속적으로 기량이 향상됐기 때문에 이번 대회에서 더욱 좋은 성적이 기대됩니다. 제11회 전국 장애인 동계체육대회는 소치 장애인 동계올림픽 대표 선수단이 대회전 마지막 실력을 점검할 수 있는 기회로 나흘간 설원 위에서 아름다운 도전을 펼칠 인천 선수단의 선전과 승리를 기원합니다. 민트TV 뉴스 백진아입니다. 오늘의 단신입니다. 인천시 교육청은 2014-15년 개교 예정인 8곳의 교명을 공모합니다. 학생, 학부모, 교직원, 인천시민이면 누구나 참여가 가능하며 자치단체의 홈페이지를 통해 접수할 수 있습니다. 인천평생학습관은 2014년도 제5기 평생교육 홍보도우미 등대지기를 모집합니다. 모집은 3월 14일까지 선착순 접수이며 위촉된 시민에게는 공연과 전시 관람 우선권 부여 등 다양한 혜택이 제공됩니다. 동구가 2월 28일까지 장애가정을 대상으로 컴퓨터 방문교육 신청 접수를 받습니다. 선정된 사람은 컴퓨터 사용법과 정보 검색 방법 등 1대1 맞춤식 교육을 받을 수 있습니다. 희망자는 인천장애인 재활협회로 문의하시길 바랍니다. 인천시 교육청은 2월 20일까지 학생과 일반 시민을 대상으로 학교폭력 예방을 위한 포스터 공모를 실시합니다. 학생은 학교를 통해 응모할 수 있고 일반 시민은 인천시 교육청 학교생활안전지원과로 제출하시길 바랍니다. 인천 연수구 보건소는 오는 11월까지 2014년 모자 건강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모자 건강 프로그램은 건강한 임신, 출산과 육아에 필요한 다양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자세한 일정은 연수구 보건소 건강증진과 모자보건팀으로 문의하시길 바랍니다.